지난 일요일 한국 야구가 아시안게임 2연패를 이룬 뒤 곳곳에서 대회 정식 종목 퇴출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아시아 올림픽 평의회 수장의 생각은 달랐는데요. 이정찬 기자가 알사바 OCA 회장을 단독으로 만났습니다. 한국의 금메달로 끝난 아시안게임 야구 이 모습을 다시 볼수 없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과 상대의 전력 차이가 너무 심하다. 한국, 대만, 일본이 메달을 독식한다는 비판 때문입니다. 게다가 다음 아시안 게임 개최지가 야구 불모지인 인도네시아 자카르타로 결정된 것도 문제입니다. 하지만 알사바 OCA 회장은 이런 걱정을 단호히 물리쳤습니다. No, I think baseball will maintain in Asian game even with Jakarta 18, but w depend on the facility and we have to f n d solution for this kind of facility. 국제 스포츠계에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는 알사바 회장은 2020 도쿄 올림픽 야구의 정식 종목 복귀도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모든 선수들의 꿈은 간절하고, 모든 땀은 평등합니다. 이제 또 많은 야구선수들이 아시안게임과 올림픽 금메달 꿈을 품고 땀을 흘릴 수 있게 됐습니다. TV조선 이정찬입니다.